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혐오 발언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전 대표는 자신의 발언에 대해 심심한 사과의 뜻을 전했는데요. 하지만 동시에 발언의 진위 여부를 검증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덧붙였습니다. 이번 논란은 이 전 대표가 특정 사안에 대해 언급하면서 불거졌습니다. 그의 발언 내용이 혐오를 조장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된 것이죠. 이에 대해 이 전 대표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며 사과와 함께 검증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정치권 안팎에서는 이 전 대표의 이번 발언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각에서는 그의 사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검증을 통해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반면 또 다른 일각에서는 그의 발언 자체에 대한 비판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이준석 전 대표의 혐오 발언 논란은 앞으로도 정치권의 주요 이슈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. 그의 발언 검증 결과에 따라 정치적 파장이 더욱 커질 수도 있습니다.